안녕하세요. 정월대보름에 먹는 보름나물, 그 중에서도 건방풍나물볶음 만들어 보세요. 부드러운 방풍나물볶음은 불리지 말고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. 요리 시작 전 다시마 한 조각을 미지근한 물에 담가 다시마 우린물을 만들어 주세요. 건방풍나물을 물에 가볍게 헹굽니다. 건나물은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너무 강한 힘으로 씻지 마세요. 큰 냄비에 건방풍나물 50g, 물 3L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뚜껑 열고 끓이세요. 팔팔 끓으면 설탕 2큰술 넣습니다. 나물을 위아래 뒤집으며 섞어주세요. 설탕을 넣으면 묵은내도 잡히고 나물이 연하게 잘 삶아집니다. 뚜껑 닫고 중불로 30분 삶아주세요. 30분 후 골고루 섞어줍니다. 불 끄고 뚜껑 닫아 2시간 놓아두세요. 2시간 후 찬물에 헹굽니다. 3-4번 헹궈주세요. 물을 짭니다. 잘 삶아도 방풍나물에 억센 줄기가 남아있을 거예요. 이때 손으로 만져보고 골라냅니다. 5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파를 썰어줍니다. 방풍나물, 다진 마늘 반 큰술, 국간장 2큰술, 멸치액젓 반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5분 놓아두세요. 팬에 방풍나물, 파 넣고 센 불로 볶습니다. 지글지글 소리 나면 그때부터 1분 더 볶아주세요. 1분 후 중불로 낮추고 30초 볶습니다. 다시마물 30ml 넣고 섞은 뒤 뚜껑 닫아주세요. 약불로 40초 놓아둡니다. 골고루 섞어주세요. 고운 소금으로 간 맞추면 되는데 저는 2꼬집 넣었습니다. 소금 넣고 중불로 30초 볶습니다. 부드러운 나물 만들고 싶다면 다시마 우린물 넣고 뚜껑 닫아 뜸들이면 되는데 꼬들꼬들한 나물이 좋다면 다시마 우린물 넣지 마세요. 물 넣는 과정 건너뛰고 바로 소금으로 간 맞춘 뒤 1분 더 볶으면 됩니다. 불 끄고 들기름 2큰술, 깨 1큰술 섞어주세요.
접시에 펼쳐 식히면 오늘 요리 끝! 건방풍나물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